자, 드디어 고려시대로 넘어왔습니다. 고려시대, 고려시대로 넘어왔으니까 시대의 개관 한번 해봐야겠죠. 고려시대도 똑같이 삼국시대와 똑같이 어, 시대 구분을 하면서 왕의 순서를 다 외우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해서 시대 구분을 하고 왕 순서를 한번 쭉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시대는 시대 구분 한번 볼게요. 초기, 중기, 무신집권기, 그 다음에 원간섭기, 말기에서 이렇게 고려시대는 시대 구분을 한번 해봅니다. 초기, 중기, 무신집권기, 원간섭기, 말기에서 시대 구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왕 순서 외워야 된다 그랬죠. 초기에 해당되는 왕들, 중기에 해당되는 왕들, 무신집권기 왕들, 원간섭기 왕들, 말기에 해당되는 왕들, 왕 순서를 전부 다 외우셔야 됩니다. 이 왕 순서를 외우시고 나서 그 다음에 각각의 왕의 업적을 외우시게 되죠. 그리고 나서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사건 순서 배열할 때 기본적으로 왕의 업적에서 쭉 나오면은 사건 배열을 할 수 있게 되잖아. 그래서 먼저 왕의 순서를 외운다, 그 다음에 왕의 업적을 외운다, 이렇게 하고 나면은 시대 순서 묻는 문제들 거의 다 맞출 수 있겠죠. 조선시대도 똑같아요. 삼국시대도 똑같이 이렇게 외우고 왔었죠. 자, 왕 순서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자, 고려 초기 봅니다. 고려 초기 태해정광 경성 이렇게 되어 있네요. 태해정광 경성에서 태양과 해가 바를 정자니까 바르게 비춘다. 경성을 서울을 이렇게 그래서 태해정광 경성, 태양과 해가 바르게 비추고 있다. 경성을 태해정광 경성해서 고려 초기 왕들 외우시고요. 고려 중기 볼까요? 고려 중기는 목현덕, 목사 현덕이라는 소리입니다. 목사 현덕이 유비를 뜻할까요? 보자. 목사 현덕이 정문을 순선한다. 정문을 순시하고 있다. 헌숙이 애인이다. 헌숙 애인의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목현덕, 정문 순선, 헌숙 애인의 이렇게 잡습니다. 다시 한번 고려 중기 목현덕, 정문 순선, 헌숙 애인의, 목현덕이 정문 순시한다. 헌숙 애인이다. 이렇게 하시고요. 무신집권기, 무신집권기는 똑같이 명신이 강고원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무신집권기는 명신이 강고원 간단하게 외우시고요. 원간섭기는 기본적으로 앞에가 충자가 붙어있죠. 왕들이 충자 붙어있고요. 그래서 중간자 잡습니다. 열선, 숙해, 목정. 그래서 열선이 있는 식해, 식해를 목에다 정통으로 넘기고 있다 해서 열선, 숙해, 목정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고려 말에는 자, 공우창양 하던가 민우창양 이렇게 양자 잡습니다. 왜냐면 공민왕과 조금 다르잖아. 공양왕이 나오니까 공우창양, 공우창양 저는 이렇게 외우거든요. 공우창양, 민우창양 이렇게 한번 잡아봅니다. 그래서 각 시기별로 왕 순서 쭉 잡아 놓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어, 다음 시간부터 왕의 업적을 할 거거든요. 자, 대외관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외 관계도 기본적으로 초기 때는 거랑 똑같습니다. 중기 때는 여진, 무신집권기 때는 몽고가 쳐들어왔잖아요. 그래서 대몽항쟁, 그대로 원간섭기 때는 원간섭이 있고요. 고려 말에는 홍건적과 왜구 침략이 있습니다. 이걸 중심으로 해서 나중에 대외관계를 보도록 할 겁니다. 지배세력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배세력. 고려 초기의 지배세력들이죠. 호족과 육두품이 나와 있습니다. 호족과 육두품은 신라 말기 때 똑같이 나와 있었죠. 통일신라 말기 때 호족과 육두품이 지배세력들이었잖아. 이들이 말 그대로 초기 호족 세력들이 권력 다툼에서 권력 다툼에서 이기는 사람들, 이긴 자는 문벌 귀족으로 발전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진 사람들, 밀려난 사람들은 지방의 향리 세력으로 분할하게 되는 거고요. 나중에 이 지방 향리 세력들이 고려 말기 때는 다시 신진사대부로 등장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음, 기본적으로 고려시대 향리들이 있잖아. 고려시대 향리들은 중앙 <clears throat> 호족들이었잖아. 호족들 기본적으로 호족 세력들이었죠. 그래서 음, 기본적으로 호족 세력들이라서 조선시대 향리들보다 아, 권한이 좀 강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기본이 호족이었다. 그래서 권한이 좀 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고려시대 한번 개관을 마쳐봤습니다.